자, 고등학교 일 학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 번 지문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 An excellent alternative, 훌륭한 대안은 to calming, 차분하게 하는 것, 진정시키는 것에, 교통을 진정시키는 것에 훌륭한 대안은 is removing, 제거하는 것입니다. It, 그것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즉, 교통 자체를 제거하는 것이래. 자, 그러면은 훌륭한 대안은 여기서 to는 뭐뭐에 대한 대안이니까 전치사 to로 쓴 거란 말이야. 맞아? 그래서 뒤에는 ing 형태 쓴 거 확인해 주면 되겠지. 자, 여튼간에 그 대안이 주어니까는 동사는 단수 형태, 바로 제거하는 것이다. 자, 여기는 ing는 동명사 표현으로 쓴 거다라고 볼 수 있겠네. 자, some cities, 몇몇 도시들은 reserve, 뭐합니다? 보존합니다. 확장적인 네트워크를 보존한대. 그지? 자, 그러면은 확장적인 네트워크, 광범위한 망에, 그지? 이러한 것을 보존합니다. Of lane and street, 도로들이나 차선들이나 어떠한 도로들에 대한 확장적인 네트워크를 보존합니다. 자전거를 위해서, 보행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가끔씩의 서비스 vehicle, 서비스 차량을 위한 도로들이나 차선들을, 차선들의 확장적인 네트워크를, 확장적인 망을 보존합니다. 즉, 보존한다는 얘기는 마련해 둔다라는 얘기겠지. 자, 그럼 이제 보면, 음, 뭐 문법적으로 딱히 설명할 건 없네. 자, 그렇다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 자, 지금 교통을 뭐 하는 거야? 진정시키고 싶어. 그렇지? 교통을 진정시키고 싶으면 이러한 교통량을, 그렇지? 뭐 하면 되는 거야? 제거하면 되는 거야. 자, 이 교통량을 제거하는 방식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자, 지금 자전거 혹은 pedestrian, 보행자, 그리고 가끔씩의 서비스 차량, 이런 것들을 위한 도로를, 그렇지? 도로에 확장적인 망을, 그렇지? 어, 보존해 두는 거야. 마련해 두는 거겠지? 그렇지? 자, 그러면은 뒤에 한번 확인해 보자. This, 바로 이것이 motivates, 동기부여한다. 사람들이 뭐하도록? to travel, 이동하도록. 뭘 타고? 자전거를 타고. Rather than, 오히려 뭐보다는, 자동차를 타고 보다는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도록 동기부여한다. Making, 만들면서, 도로들을 더 안전하게 만들면서 모든 사람을 위해.
자, 그러면은 여기서 this가 나타내는 게 뭘 나타내는 거지? 이러한 확장적인 네트워크를 도시들이 보존하고 있는 것. 바로 이것이 동기부여한다. 오형식 패턴이고 사람들이 뭐하도록? 이동하도록 이랬으니까 to부정사 형태로 써줘야 되겠네. 그리고 우리가 교통수단 앞에는 by 이런 식으로 붙는데 이 by는 뭐뭐를 타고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알겠지? 그럼 자동차를 타고 보다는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도록 동기부여 시킨대. 자, 그러면은 자전거 도로가 굉장히 잘 확장적인 망이 잘 확충이 되었어. 그럼 사람들은 자전거 이용을 많이 하겠지? 그럼 자전거 이용을 많이 하면은 차가 막 돌아다닐 때보다 상대적으로 더 안전해지겠네. 이해되지? 자, 다음에 계속 이어서 볼게. 자, as bicycles 뭐함으로써 자전거들이 become 됨으로써 더 인기 있게 됨으로써 한 도시 안에서 이 도시 계획자들은 can convert 전환시킬 수 있대. 더 많은 자동차 차선들을 그리고 전체 도로들을 뭐로 전환시킬 수 있다? To accommodate 수용하기 위해서 전환시킬 수 있대. More of them 그것들을 더 많이 accommodate 수용하도록 전체 도로나 자동차 도로들을 전환시킬 수 있대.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음, as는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그럼 자전거가 더 인기 있게 됨으로써 become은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니까 뒤에는 주어에 대한 설명 형용사 형태로 써줘야 돼. 자, 계획자들은 전환시킬 수 있대. 요것과 요것을 전환시킬 수 있대. 자, 그래서 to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고 있지. 수용하기 위해서 더 많은 그것들을. 그럼 여기서 그것들은 뭘 얘기하는 걸까? 플래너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전거들을 얘기하는 거겠지. 이해됐지? 자, 그렇다면 어? 자전거 이용이 많아졌어? 인기가 많아졌어. 그럼 원래 자동차 도로로 쓰였던 걸 뭐로 전환시키는 거야? 자전거 도로로 전환시키는 거야. 맞지? 그리고 다른 길거리들도 자전거 이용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자전거 도로를 더 많이 만들 수가 있어. 이해됐어? 오케이? 자, 다음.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얘기했어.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란 얘기는 여기서부터 내용이 전환된다는 얘기거든. 그렇지? 그래서 이 문장의 위치를 잘 파악해 줘야 돼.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even 심지어 가장 bikeable 자전거를 탈 수 있는 도시들은 대부분의 자전거 탈 수 있는 도시들은 여전히 require 요구해.
Motor vehicle lanes, 자동차 차선들을 요구하고 있어. For, 뭘 위해? Taxis, 택시들을 위해. Emergency vehicle, 응급 차량들, 그리고 배달 트럭들을 위한 자동차 차선들을 요구하고 있어. 자, 그러면은 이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자전거 도로를 계속 확충시킬 수는 있겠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차선은 계속해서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 자동차 차선을 요구하고 있다. 그럼 이 자동차 차선을 누가 이용하는 거냐면 배달 차량이라든지 응급 차량이라든지 그리고 택시들이 사용할 수 있는 자동차 차선이 필요하다. 자, 뒤에 한번 볼까? Delivery vehicle, 배달 차량들은 are frequently, 빈번하게 a target, 목표입니다. Of animus, 뭐의? 반감의 목표, 그 대상입니다. 하지만 they, 그것들은, 그러면서 그것들은 뭘 나타내는 거지? 배달용 차량들은 사실상 필수적인 구성 요소입니다. 뭐 하는 것에, 만드는 것에, 도시를 더 친환경적으로 만드는 것에 필수적인 구성 요소래. 자, 그럼 문법적인 부분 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 자, 접속 부사는 정확하게 확인해 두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nevertheless. 자, 이거는 nonetheless도 같은 뜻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전거 탈 수 있는 도로들도 여전히 음, 이걸 필요로 하고 자주 반감의 대상이 되긴 하지만 그것들은 바로 뭘 얘기하는 거였지? 배달 차량들을 얘기하는 거고 그것들은 필수적인 구성 요소래. 여기 있는 to는 뭐뭐의 구성 요소가 되는 거니까 전치사 to로 쓰이는 거야. 그래서 뒤에는 명사 형태가 와야 되는데 동사의 형태가 명사로 들어가려면 ing 형태가 꼭 나와야 되는 거겠지. 자, 그리고서 make는 오형식 동사니까 도시를 친환경적으로 만드는 거겠지. 이해되지? 자, 그럼 내용 보면은 특히나 이 중에서도 이 배달용 차량은 사람들의 미움을 받는 차량이기는 해. 하지만 도시가 도시가 친환경적으로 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구성 요소기도 해. 그지? 그럼 도시 친환경에 있어서 어떻게 치- 필수 구성 요소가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뒤에 나오겠네. 자, 뒤에 한번 보자.
Tightly packed delivery truck, 꽉 채워진 배달용 트럭은 is a far more efficient transporter, 훨씬 더 효율적인 어, transporter, 어떠한 운송수단입니다. Of goods, 상품들의. Than, 뭐보다? 여러 대의 하이브리드들보다. Carrying, 옮기는, 소수의 쇼핑백들을 옮기는. Each, 각각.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꽉, 여기서는 부사의 쓰임이 뒤에 있는 packed를 꾸며주는 거겠고 채워진이라고 했으니까 피피가 뒤에 있는 delivery truck을 꾸며주는 거겠지. 그렇지? 꽉 채워진 delivery truck이. 그래서 far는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부사로 쓰이는 거니까 그래서 far 대신에 much도 쓸 수 있겠고 still도 쓸 수 있겠지. A lot이라는 표현도 쓸 수 있을 거고 even이라는 것도 바꿔 쓸 수 있을 거야. 그래서 훨씬이라는 의미로 해석한다라는 거. 훨씬 더 효율적인 운송수단이다, 제품들의. 자, 그래서 우리가 비교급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비교하는 대상은 than 이렇게 써주는 거겠지. 자, 그러면은 하이브리드들이 옮기는 하이브리드잖아. 소수의 쇼핑백들을. 그럼 뭐뭐 하는 이러는 능동의 의미로 쓰였으니까 여기서는 ing 형태로 써줘야 되겠다. 그지? 자, 그럼 내용 한번 보면은 이 배달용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배달용 트럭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물건을 빽빽하게 다 채워. 그치? 자, 그런데 여기 하이브리드 차량들이 이렇게 만약에 있으면 얘네는 몇 개밖에 이런 식으로 못 실어. 근데 이 여섯 개 실을 수 있는 걸 얘는 한꺼번에 빽빽하게 여기다 다 실을 수 있단 말이야. 맞아? 그럼 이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누가 더 친환경적이야? 얘가 한 번만 옮기면 되는 건데 얘는 여러 대가 한꺼번에 옮겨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환경적으로 얘가 환경의 입장에서는 얘가 더 좋은 거겠지. 이해되지, 무슨 얘기인지? 자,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고. 자, 다음. Distributing, 분배하는 것은 음식과 다른 제품들을 neighborhood vendor, 지역 동네 이웃의 상인들, 동네 상인들에게 이러한 음식과 다른 상품들을 분배하는 것은 allows, 허락합니다. 그들이 작동하도록, 더 작은 가게들을 운영하도록 허락해 줍니다. 가까이에 있는 집들에 가까이에 있는 더 작은 가게들을 운영하도록 허락해 줍니다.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거주자들이 걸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Rather than, 오히려 뭐보다는, 운전하기보다는 걸어 다닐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To get, 얻기 위해, 그들의 식료품들을 얻기 위해.
자, 지금 주어 자리에 쓰인 동명사 주어가 되는 거겠고, 그럼 지역 가게들이 어, 음식이나 제품들을 동네 가게들에게로 분배하는 것이, 그럼 동명사 주어니까는 동사는 단수 형태 써줘야 되겠지? 자, 그리고 allow라는 동사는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야. 그럼 뭐뭐가 뭐뭐 하도록 이렇게 했을 때 뭐뭐 하도록이라는 의미는 미래적인 의미니까 to부정사로 써줘야 된다. 자, 그리고 여기서 them이 누구냐라고 확인해 봤을 때 여기는 them은 동네 상인들 얘기하는 거겠지? 그렇지? 그럼 동네 상인들이 operate는 운영하다, 운영하도록 허락해 줍니다. 작은 가게들을. 집들의 가까이에 있는. 자, so that 하면 무슨 뜻이야? 뭐뭐 하기 위해서 란 뜻으로 쓰이는 거고, 거주자들이 걸어 다닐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rather than 하면은 오히려 뭐뭐라기보다는, 그치? 운전하기보다는. 그래서 여기는 드라이브는 뭐랑 병렬이다? 앞에 있는 워크이랑 이런 식으로 비교하는 대상으로서의 병렬이다. 자, 그리고 뒤에 있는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석하고 있지? 그들의 식료품을 얻기 위해서, 집에, 그러니까는 걸어 다닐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집들에 가까운 작은 가게들을 운영하도록 허락해준다. 자, 이게 첫 번째 장점이었었고, 자, 두 번째 장점은 뭐가 있냐면은 이 배달용 트럭이 각각 동네에 있는 작은 가게들한테 이런 식으로 상품을 배달을 해주는 거야. 맞지? 자, 그럼 작은 가게들은 여기에 집들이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당연히 여기 사는 사람은 요 가게로 걸어가겠지? 여기까지 차 타고 가지 않잖아. 여기 사는 사람은 요 가게 가겠지? 여기 가까이 사람은 요 가게 가겠지? 그러면은 사람들이 가까운 가게를 이용하게 하면서 차량을 이용해야 해? 이용을 안 하게 하는 거지. 그지? 자, 이렇게 되면서 환경적으로 마찬가지로 어떻다? 좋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맞아? 자, 그렇다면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자면, 야, 이거 근데 주제 정리하기 좀 힘들다. 자, 그러면은, 음, 자, 전체적인 교통량을 억제하기 위해서, 그렇지? 뭔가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 자전거 도로를 확충시킴으로써, 그렇지? 자전거 이용을 많이 하게 할 수는 있는데, 그렇지? 근데 자전거 도로를 아무리 많이 확충한다라고 해도 차량을 위한 도로는 어느 정도 유지가 돼야 된다. 그지? 자, 특히나 어떤 차량을 위한 도로가 유지가 돼야 되냐면 배달용 차량을 위한 도로가 유지돼야 되는데 이 배달용 차량은 첫 번째 이유 때문에 혹은 두 번째 이유 때문에 환경적으로 어떻다? 좋다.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차량의 도로는 유지를 해줘야 된다. 자, 그러면은 환경을 위해서 혹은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교통량을 억제하는 게 좋겠지만 차량용 도로는 반드시 어느 정도는 유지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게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가 될 거고, 그래서 디테일한 내용들은 이런 식으로 쭉 정리를 해봤으니까 내용도 한번 잘 확인해 보자. 알겠지? 자, 그래서 어, 문장이 전환되는 위치 정확하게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 그지? 자, 그리고 뭐 나머지 문법이라든지 어휘 이런 건지 잘 살펴보시면 되고 전체적인 글의 흐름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삼십 번 지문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